Wow! Wow! Black edition! Wow! 이것도 정품입니다. 프로입니다. 유에프오 프로. 유에프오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유에프오 프로. 와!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, 에이에스엠알을 저한테, 제가 에이에스엠알의 뭐 뜻도 뭐, 난 뭐 솔직히 과자 이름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는. 요 마이크로는 제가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요걸로 하면 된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예, 유에프오 프로입니다. 네, 요거를 이제, 음, 많은 저, 저 유튜브 저기 아프리카 시청자, 저기 저 비제이 분들이 요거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, 그 많이 사용하시는 거 다음 단계더라고요. 요게 어, 프로라고 해서 얼마나 프로인지, 가격이 여기 그거보다 좀 비싼데 모르겠어요. 저 처음 써보는 거라 한번 뚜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라딴. 오! 박스 안에 또 박스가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란딴. 공공칠 가방 열듯이 열어야 되는 거야? 어? 아. 아, 좀 약간 비싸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좋긴 했는데 요거 딱콩 열리는 게 약간 옛날에 도시락 반찬 뚜껑 여는 느낌이네. 왠지 딱 열면 비엔나 소세지가 한 박스 들어있을 것 같은. 따라라란다, 따란, 따란. 설명서. Quick, Quick Start Guide. 유에스비 Condenser Microphone. 유에프오, 유에스비도 컨덴서 마이크로 쓰이나? 어우, 싹 다 영어로 돼 있네. 음. 아, 한글로 돼 있구나. 좀 뭐 이게 나중에 읽을게요. 보통 뭐 이런 거는 뭐 나중에, 어, 읽는 거잖아. 음, 그 다음에 요거 추가 구성이고. 어우, 어, 완전 비닐 쪼가리. 음, 케이스인가 봐요. 이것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. 조스바야? 아, <laughs> 어, 좋아 보이네. 예? 마이크 되게 묵직하네요. 어, 무슨 쇠몽둥이처럼 마이크가 좀 묵직하네. 여기 뭐 이렇게 조절하는 게 뭐가 있고. 아, 이건 증폭, 아, 이게 데시벨 증폭하는 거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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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야 들리는 건가? 어, 약간 면도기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. 그것처럼 묵직해요? 그게, 그게 뭔데요?
그 다음에 이게 shock mount. 음, shock mount가 같이 들어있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근데 이거? 설치를 됐어, 이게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아, 거치대. 뭐 조절 따위는 안 되는 거야? 어이씨. 야, 근데 이게 나 이렇게까지 내려오고 싶지 않은데도 이렇게 내려야 되는 거야? 한 이 정도만 하고 싶은데 안 돼, 그렇게는? 뭐 조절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, 레버 같은 게? 아, 여기 뭐 조립하는 게 있겠지, 안에. 오늘 너무 홀쭉해 보여요? 개뻥까네. 아니, 이거는 설명서가 없네. 설명서가 없어. 베이비. 응? 어머, 이게 누구야? 저. 아니, 그러니까 이거, 이 장, 이거에 대한 설명서가 없다, 이 말이지. 응? 이 마이크를 연결을 하는, 아, 이 shock mount가 어딘가에? 아, 여긴가요? 어, 아닌데. 와꾸가 안 맞는데. 일단은 얘부터 조립을. 에? 아, 이거는, 이 발바리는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, 원래, 여러분? 원래 이 발바리는 그냥, 아, 딱 고정이 되는 거구나, 그냥. 무슨 터렛 설치하는 것 같아. 어? 아니, 무슨 터렛 설치하는 것 같아.
야, 이 스타킹 씨발 무슨 삼만 원씩이나 하냐? 다, 다 인프라소닉 정품이니까 세트로 산 거예요, 그냥. 아, 이왕이면 세트로 사는 게 낫잖아요, 그죠? 얘가 이제 이렇게 쇼크 마운트에 이렇게 들어가고, 그지? 설마 여기냐? 이거야? 여기네. 아, 찾았다. 여기에 여기. 와꾸가 여기에 맞네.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를 쑤셔 넣어라. 이렇게. 언더코를 여기다가 넣어줘야 돼요. 이게 여유분으로 온 건가? 쇼크 마운트. 이렇게? 되나? 있겠지? 된 것 같은데? 오케이. 그리고 설명서 읽어봐야겠다. 어떻게 하면 헤드폰 꽂는 데도 따로 있고, 볼륨 조절, 데시벨 조절 여기서 다 되네. 마이크 에이에스엠알 기가라지. <coughs>